2021년 한 해가 두 달 남짓 남았는데요. 2022년의 문턱으로 향하고 있는 지금 시애틀 홈TV에서 부동산 트렌드를 한번 짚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애틀 홈TV의 집 좀 아는 언니 제시카입니다. 세상은 요지경, 부동산도 요지경, 이런 요지경 세상에서 앞으로의 일을 예측하기란 정말 어려운데요. 특히 부동산의 경우 요즘 이런저런 말들을 참 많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런 소문이나 썰보다 부동산 트렌드가 어떤지 먼저 파악해 보면 어떨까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부동산 트렌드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트렌드, 세입자들이 교외로 떠나고 있다는 겁니다. 가장 큰 원인으로는 같은 비용으로 더 넓은 공간에서 렌트를 할 수 있거나 또는 같은 공간에 더 적은 돈으로 렌트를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무엇보다 팬데믹 이후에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늘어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트렌드, 신규 주택 건설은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비딩 전쟁에 지친 바이어들이 신규 주택으로 방향을 돌리면서 수요가 많아진 데다가 팬데믹 이후 자재 공급이 쉽지가 않아서 건설 진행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수요를 감당하기에 여전히 공급이 부족하기만 합니다. 세 번째 트렌드는 경제와 관련된 트렌드로 바로 이자율입니다. 이자율은 여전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National Realtor Association 경제수석 나디아의 발표에 따르면 이자는 여전히 역사상 가장 낮은 수준이고 2022년 중반까지 30년 고정 모기지 이자의 경우 3.5%가 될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요즘 테이퍼링 얘기가 나오면서 여기저기서 이자율이 올라가면 집값이 떨어질 것이라는 등 말들이 많은데요. 과연 이자율이 올라가는 것만으로 집값이 떨어질까요? 네 번째 트렌드, 여전히 집을 구매하려는 수요가 많다는 것과 반대로 공급이 작은 불균형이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최근 공급이 조금 살아나긴 했지만 그 또한 수요와 공급의 전체 균형에서는 여전히 공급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다섯 번째, 매물이 시장에 나와 있는 평균 일수가 매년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료 화면을 보시면 2019년 평균 36일에서 작년에는 30일, 올해는 16일로 줄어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의 추세를 뒷받침하는 듯이 바이어는 많고 살 매물은 없으니 마켓에 나오는 대로 빨리 팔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단기 vacation rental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데이터 플랫폼 에어비앤비에 따르면 단기 렌털의 경우 올 6월 평균 occupancy rate이 2019년 6월보다 20% 증가한 70.2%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하고요. 이 수치는 미국에서 처음으로 가장 높은 occupancy rate라고 합니다. 오늘은 부동산 트렌드를 한번 짚어봤는데요. 사실 경제이던 부동산이던 예측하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2022년이 코앞으로 다가오는 이 시점에서 이제 우리의 눈과 귀를 이런 실제적인 트렌드 쪽으로 보고 들으면서 앞으로의 계획과 대비를 하는 것이 미래를 준비하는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의 내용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신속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보다 행복한 내일을 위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시애틀홈TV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럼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